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자꾸 영상으로만 뵙게 되어서 참 개인적으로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궁금한 사항 있거나 잘 모르겠다 또는 질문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강좌 Q&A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1교시, 오늘 2주차 1교시에서는 제가 추정, 단일 모집단의 추정에 대해서 한번 해봤고요. 특히 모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구간 추정을 하는지 다뤄보았습니다. xbar 플러스 마이너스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했다 기억나시죠? 마지막에 제가 이상하다 하나 말씀드렸습니다. 뭐? 뮤를 알라고 하는데 x바와 시그마가 주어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 어이없잖아. 뮤야 모수라 그렇다 치고 x바 표본량, 통계량이니까 그렇다 치는데 추정량이니까 시그마가 웬 말입니까? 모수를 추정하는데 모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쨌든 그런 모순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 또 한 가지 강조점이 신뢰 구간이었습니다. 신뢰 구간은 90보단 95, 95보단 99%일 때 믿음직한 정도인데, 믿음직하다는 것은 내가 반복해서 추정했을 때 얼만큼 참값을 잘 포함할 것이냐는 것이죠. 맞습니까? 참값을 잘 포함하기 위해서는 구간이 넓어야겠죠. 넓으면 넓을수록 신뢰 수준은 높다 이겁니다. 근데 선생님, 신뢰 수준이 크게 하고 싶은데 구간이 너무 넓어버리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아, 경기대학교 학생들의 키를 추정하려는데 150에서 190이 웬 말입니까? 168에서 172 이렇게 작은지 172에서 175 이렇게 큰지 알고 싶은데 150에서 190은 크다 작다에 대해 아무런 정보가 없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신뢰 수준 높이고 싶은데 구간을 줄이고 싶어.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땐 여러분들 그땐 어떻게 해요? 자, 우리 잠깐 복습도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그때 어떻게? 우리가 지금 뮤를 추정할 때 이거였지 않습니까? xbar 플러스 z 루트 n분의 시그마. xbar 결정되어 있잖아요? z도 뭐 예를 들면 1.96 결정되어 있다. 얘는 뭐 5라고 결정되어 있다. 그럼 여기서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제 맘대로 할 수 있는 게 시그마 뭐 2라고 정해져 있다. 다 보이시죠? 제가 맘대로 바꿔볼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뭐예요? 샘플 사이즈입니다. 요거예요. 이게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 전체 어떻게 될까요? 작아지겠죠. 작아진다는 건 5 플러스 마이너스 별, 얘가 작아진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구간이 좁게 하고 싶으면 우리는 구간을 좁히려면 신뢰 수준을 낮추거나 또는 뭐예요? 표본 크기를 늘리는 겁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거는 신뢰 구간의 폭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신뢰 수준을 줄이는 건 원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취할 수 있는 무기는 뭐다? 바로 표본 크기를 증가시키는 거다. 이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무기라는 겁니다. 자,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거 단점 뭘까요? 이거 비용이, 코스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우리는 샘플 사이즈를 늘릴 수 없는 것이고요. 우리의 경제성과 그리고 우리가 어떤 포기할 수 있는 신뢰 수준, 뭐 또 지켜야 되는 신뢰 수준과 이걸 적절히 찾아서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번 2교시에서는요, 단일 모평균 추정을 조금 더 이어갈 텐데, 2교시에는 우선 구간의 폭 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그 내용 설명드리고, 그리고 아까 자꾸 얘기했잖아요. 시그마가 있다는 게 이상하다고. 그럼 그거 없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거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측 신뢰 구간 뮤의 추정값으로 x바가 사용될 경우 오차가 있습니다. 오차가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를 초과하지 않는다고 확신한다. 이건 제가 어디서 말씀드렸죠? 신뢰 구간 또는 신뢰 수준 설명드릴 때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뮤를 추정함에 있어서 오차보다 우리가 어떤 정해진 오차죠. 적어지도 보증하는 데 필요한 샘플 크기를 알자. 거꾸로죠. 오차가 우리가 얼마 이내로 가져가고 싶어 이럴 때 어떻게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오차라고 하면 이거 주관이 할 수도 있고요. 또 오차 한계가 있습니다. 그건 뭘까요? 2를 곱해야 되겠죠. 큰 값에 작은 값을 빼니까. 어쨌든 이걸 error term이라고 한다면 이것을 이용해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중심 n이잖아요. n을 구하면 어떻게 할까요? 일단 n을 놔둬야겠죠? 루트 n분의 1만 놔두면 z 분모로 가야 되겠지. 시그마 분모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남겠죠. 맞습니까? 자, 루트 n분의 1 요거 역수 취하면 2분의 z 시그마 되겠고 n을 구해야 되겠죠? n은 2분의 z 곱하기 시그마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측 하단에 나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필요한 샘플 사이즈 n은 오차, 요 오차란 것은 우리 분석자 또는 통계 분석할 때 제가 감내할 수 있는 수준의 오차다라고 하면 그건 이미 결정되어 있겠고요. 시그마 알려져 있다 그랬죠? Z값. <clears throat> 제가 원하는 신뢰 수준을 대입을 해서 그때 필요한 표본 크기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뮤의 추정값으로 이제 사용될 경우 표본의 크기는 다음과 같을 때 표본 크기는 오차는 특정 값 2를 초과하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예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앞에 있던 예제인데요. 신뢰 수준 95%는 그대로 가져간다고 합니다. 신뢰 수준 95%니까 지금 양측 검정 아닐까요? 그쵸? 그러니까 Z 0.025에서 1.96 값, 이건 공학통계 1에서 학습했던 내용이 되겠고요. 뮤의 추정값이 0.05 이하의 오차를 갖게 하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때 어떻게 구하겠냐 하는 것이죠. 자, 아래 예제에서 시그마 모표준 편차가 0.32라고 알려져 있었습니다. 앞에서 배운 거와 마찬가지로 추정값이 5라고 주어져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추정값 오차 0.05니까 여기 2가 되겠고요. 시그마 Z에서 값을 대입을 해보면 바로 138.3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샘플 사이즈는 몇 번 이렇게 개수형이지 180, 138.3처럼 실수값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통상 이럴 때는 그냥 올림을 해서 139에 이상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표본 크기를 139로 가져가게 된다면 추정값 x바가 뮤로부터 0.05 내에 있음을 95% 확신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가 추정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추정값으로 표본 평균 쓸 때 추정량으로 xbar 쓸 때 뮤를 추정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139를 하게 되면 오차는 0.05 이내로 가져온다 라는 얘기입니다. 0.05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0.05 이내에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신뢰 구간 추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까지는 양측 신뢰 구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양측 신뢰 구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상한 또는 하한의 경계만을 필요로 할 때가 있을 겁니다. 어느 경우에 그럴까요? 어느 경우에. 예를 들면 최소 얼마 이상, 최대 얼마 이하 그런 것을 추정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산업공학 분야에서는요, 그것이 대표적으로 하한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신뢰성 추정, 즉 수명을 이야기할 때 그렇습니다. 수명을 추정할 때 얼마와 얼마 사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최소 사람으로 치면 60세 이상 살 확률, 최소 75세 이상 살 확률, 제품으로 본다면 뭐 BP 수명, 잘 모르시겠습니다만 평균 수명이 최소 20년 이상인 확률, 최소 15년 이상인 확률, 이렇게 추정하고 싶을 수도 있어요. 어떤 특정 값 21년인데 19에서 22년 사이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관점보다는 최소 몇 년 이상 그게 더 의미 있을 수 있죠. 이렇게 추정할 때는 단측 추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one-sided 신뢰 구간 추정인데 이것은 다 똑같아요. 하나만 다릅니다. 뭐? 표준 정규 분포표를 보실 때 Z 2분의 알파로 많이 봐오셨잖아요. 그게 아니라 Z 알파를 본다 라는 것입니다. 다 똑같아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루트 n분의 시그마 xbar 마이너스 뮤가 되어 있고요. z가 얼마 이하일 확률 이래 놓고 x바를 구해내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자, 요게 이렇게 해서 최대 얼마 뮤가 얼마 이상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겠고요. 여기처럼 마이너스 z 알파보다 큰 확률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죠. 하고 나면 요 구간 이내에 있을 확률 같이 유도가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단측 신뢰 상한이다, 단측 신뢰 하한이다 라고 본다면 xbar 플러스 마이너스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에서 마이너스 z 2분의 알파 했었는데 양측에선 그랬잖아요. 단측에선 이렇게 알파만 오면 된다. 신뢰 하한은 죄송합니다. 오타가 있네요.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렇게 추정을 하면 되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여기까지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뮤를 추정하는데 X bar 시그마를 활용한다는 게 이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이제 시그마를 모를 때, 시그마가 알려져 있지 않은 sigma is unknown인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라는 겁니다. 통상 이것이 더 일반화된, 보편화된 공정이 되겠습니다. 자, 시그마 제곱이 알려져 있지 않은 정규 모집단으로부터 추출된 확률 표본의 평균과 표준편차 x bar s라고 했을 때 이제 시그마 대신에 뭘 쓰는 게 좋겠냐? S 쓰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즉 이게 정상적이죠. 자, 이 개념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서 계속 얘기하겠습니다. 뮤를 추정하는데 표본을 추출했잖아요. 표본. 뭐가 나오겠어요? X바와 S제곱 나오겠죠? 바로 이것들을 활용해서 요것들을 활용해서 요걸 추정하는 것이 합리적이다라는 겁니다. 즉 뮤를 추정함에 있어서 x바, x바, 그죠? S제곱, S제곱. 이렇게 되면 요거는 다 뭐예요? 표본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통계량으로 알 수 있는 것들이에요. 이게 더 합리적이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는 우리 이미 배웠어요. 통계원에서 무슨 분포를 따른다? 무슨 분포를 따른다? 정규분포가 아니라 T분포를 따른다라는 거예요. 이때는 T값이 온다. 이해되시죠? 만일 모 표준 편차가 알려져 있어서 요 분자에 지금 이제 점 찍은 영역, 요 영역에 시그마가 온다면 그럼 Z분포가 맞겠죠. 근데 지금 그게 아닌 표본 S잖아요. 그죠? 요때는 바로 T분포가 온다. T분포. T분포는 항상 강조했습니다만 무엇이 있다? 자유도가 있다. 자유도는 항상 T분포인 경우에 샘플 수 마이너스 1, n-1이 되겠고, 마치 무엇과 형태가 유사합니까? 정규분포와 유사해요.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오고 양옆이 대칭인 형태의 정규분포와 형태가 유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심리검사에서 임의로 선정된 25명, N이 25명이네요. 반응시간 측정하는 검사가 수행되었다. 과거의 경험으로부터 이런 종류에 대한 반응시간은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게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분산은 4시그마 알려져 있다. 시그마 제곱이 4라고 알려져 있네요. 그럼 시그마 2겠네요. 그죠? 자, 평균 반응 시간인데 피실험자들이죠. 측정 결과 이건 X바가 6.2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최소 얼마 이상인지 95% 단측 신뢰를 구하자란 겁니다. 자, 단측 신뢰니까 95% 얼마 이하, 얘가 5%가 되겠죠? 이게 95%가 되는 이 값을 찾아라 하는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 1.645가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 1.645라고 있으니까요. 그것을 활용해 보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 이내죠. 죄송합니다. 얼마 이내니까 저 최소를 생각했네요. 신뢰사니까 여기 5%가 되겠네요. 0.645. 그래서 xbar 플러스 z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죠. 자, xbar 6.2로 주어져 있고요. 루트 n은 25명, 시그마가 알려져 있습니다. 2라고. 또는 요 안에 넣어서 4라고 쓸 수 있겠고 1.645. 즉 6.2 플러스 0.658 하니까 우리 6.858이란 거예요. 맥시멈. 그죠? 이게 상한이라는 겁니다. 평균 반응 시간이 6.858보다 짧을 거다. 이내에 있다. 평균 반응 시간이 이것을 확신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까 앞에서 간단하게 제가 좀 다뤄보긴 했는데요. 사실 그걸 조금 더 설명을 자세하게 한 것이 요 슬라이드에 있습니다. 요 부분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모분산이 모를 때죠. 시그마 square가 is unknown일 때. 슬라이드 구성이 조금 이상하죠? 예. 자, 이렇게 모분산을 모를 때 모평균 추정하는 경우가 존재하는데, 자, 아까 간단히 설명드렸으니 이거 조금 더 구체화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확률 변수 t가 나타나는데요. 아까 z는 뭐였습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 xbar 마이너스 mu였죠? 자, 여기서 달라집니다. 시그마 대신에 s가 온다면 t 대신에 뭐가 t 이렇게, z 대신에 t 이렇게 오는 거예요. 즉 새로운 확률 변수가 나타냈고요. 새로운 확률 변수가 나타났다는 것은 새로운 확률 분포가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공학통계 1에서 학습하셨을 겁니다. T분포는 자유도가 존재하는데 자유도 이렇게 누라고 있습니다. 이 누가 v-v라고 아닙니다. 누가 n-1인 T분포를 따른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그마 대신 S로 Z 대신에 T로 대체하면 우리는 제대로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후부터는 Z가 T로 변경되었고 시그마가 S로 변경되었을 뿐 그 이후의 절차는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세요. 이게 이제 새로운 확률 변수 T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거 풀어썼으면 xbar 루트 n분의 S 분의 xbar 마이너스 mu 이렇게 됐고요. 여전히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건 이 뮤지 않습니까? 그죠? 요 뮤. 뮤를 가운데로 둔 채 양옆에 나누어 봤더니 xbar 플러스 마이너스 t 곱하기 루트 n분의 s 해서 구간을 찾을 수 있겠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은 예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산이 들어있는 용기 중에 7통을 추출했다고 합니다. 즉 이렇게 문제 읽으시면서 바로바로 쓰실 필요가 있어요. n이 7이다. 표본 추출해서 황산 용량 측정했더니 용량이 7개의 값이 이렇게 주어졌네요. 그럼 이거 가지고 여러분 뭘 하면 될까요? 표본 평균을 구하면 되겠죠. 9.8, 10.2 이렇게 해서 9.6까지 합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모집단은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고 US. 아, 여러분 이거 아마 학습하셨을 텐데 모집단이 이렇게 뽑을 때 X bar S를 가지고 요 뮤를 추정하자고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때 모집단이 어떤 분포와 상관없이 이걸 가지고 정규화하려면 n이 커야 돼요. 충분히 커야 됩니다. 그런데 n이 이렇게 작잖아요. Small이죠. Small sample일 때는 이 모집단이 뭘 가져야 돼? 정규 분포. 그렇게 된다면 요것은 뭘 따른다? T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2교시 정리할 때 예제 풀고 다시 한번 강조해 설명드릴게요. 자, 어쨌든 이제 이 멘트가 없으면 문제를 풀 수가 없어요. 모집단 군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 구하라 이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 X바가 10. 이거 생각하니까 딱 10이 떨어졌네요. 자, S, 이것도 S 구할 수 있겠죠? 네, S제곱. S제곱은 n-1입니다. Summation xi-x bar 제곱 되겠죠? 그러니까 6분의 9.8 빼기 10의 제곱 뭐 이런 식으로 쭉 구하면 0.283의 제곱이 나오겠고요. S가 0.283 나오겠네요. 자유도 누가 누, 요거 누라고 읽을게요. 쓰긴 nu 이렇게 쓰겠습니다. 누가 6입니다. T 0.025는 2.447이라고 하네요. 자, 요거 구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우리 교과서 한번 볼게요. 교과서 0. 자, 우리 교재 한번 보겠습니다. 확률 및 이공학도를 위한 확률 및 통계학 우리 교재인데 이 교재의 맨 뒷부분에 확률 분포가 쭉 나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T 분포를 한번 저랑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몇 페이지에 있냐면요. 581쪽. 우리 교과서 581쪽에 보이십니까? 581쪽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95%라 그랬죠? 95%지만 양측 구간이니까 0.025 되겠네요. 그리고 자유도가 얼마예요? 6입니다. 6. 가서 지금 딱 보이세요? 맨 화면으로 보면 어떻게 보일래나? 맨 오른쪽으로 보이겠죠? 맨 오른쪽에 6 가서 읽어보세요. 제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보이세요? 네, 2.447. 자, 오른쪽에 여러분 화면에서 왼쪽으로 보이겠죠? 왼쪽에 6 쭉 가져가고요. 0.025. 상단 부분에 0.025, 우측 열에 이쪽 열에 6 가서 빨갛게 만나는 점 읽으면 분포표 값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찾아보니까 2.447이 되었습니다. 2.447 이렇게 되었네요. 그러면 xbar 플러스 마이너스 2.447 루트 n분의 s죠. 우리가 자유도를 구할 때요, 누는 6이었습니다만 여기는 주의할 점, 요거 중요. 샘플 사이즈가 오는 것이다. 표본 크기가 S 해서 연산해보면 9.74에서 10.26 사이의 값을 갖게 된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2주차 2교시에서는요, 우리 어떤 추정을 할 때 오차 한계, 샘플 크기 구하기 이런 거 학습을 해봤고요. 모 분산이 알려져 있을 때와 알려져 있지 않을 때를 구분해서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자, 모 분산이 알려져 있을 땐 무슨 분포? Z분포. 모 분산이 알려져 있지 않으면 우리가 답이 없어요. T를 쓸 수밖에 없는데, 그러려면 S를 쓸 수밖에 없는데 표본 표준 편차죠. S를 쓰게 되면 그건 무슨 분포? T분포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X바와 시그마는 Z, X바와 S는 T. 요 계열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또 중요한 거 제가 맨 마지막 3교시 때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만, X바와 시그마를 쓸 때는 샘플 사이즈가 충분히 크면 중심 극한 정리에 의해서 모집단의 분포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집단의 분포가 무엇이든 간에 상관없이 샘플 사이즈만 크면 X바와 시그마를 쓴다면 표준 정규화에서 문제를 풀 수 있었어요. 그런데 샘플 사이즈가 작아. 몇 개 없어. 한 7개, 8개밖에. 그리고 우리 X바와 시그마가 아니라 S를 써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하나의 전제 조건이 더 필요해요. 그 무슨 전제 조건이냐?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 라고 가정했을 때 샘플이 뭘 따라요? T분포를 따른다고 알려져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모집단이 정규 분포를 따를 때 샘플 크기가 작을 때, small sample일 때 거기서 추출하면 그것은 무엇을 따른다? T분포를 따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는다면 small sample인 경우에 그것이 T분포를 따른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 가정이 하나 추가됐다는 겁니다. 근데 모집단이 정규분포인지 모른다 라고 한다면 우리 답은 하나예요. 샘플 사이즈를 많이 가져가서 모집단이 정규분포가 아니더라도 대표본인 경우에 정규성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정규성으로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 대표본을 다루는 것은 3교시 영상에서 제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3교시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